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압 짤개, 지압 짤, 지압 짤개.
<laughs> 진주 액괴 이 편입니다. 어, 지압들게 <laughs> 어, 이 편 찍게 되었네요.
네. 아, 이제 조금 그래도 선생님이 좀 여유됐으면 참 좋은데.
자, 이번에는 감상 시간이 있습니다. 자, 이거 진주액괴 감상 시간이고요. 이 편은 이제 감상 들어가겠습니다. 소리 좀 줄여줘.
왜요?
자, 감상 들어갑니다.
애- 아니, 근데 진짜 제가 예전에 그렇게 해서, 어, 방과 수업 때문에 제가 피아노를 수강을 하고 나서 그걸 했거든요.
아이고. 조용해져.
근데 너무나 버거워요. 애가 버거워하기도 하고, 엄마도 왔다 갔다 애 데리고, 어, 또 거기 데려다 주고 또 데려오는 것도 그렇고, 어, 되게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진주 한번 빼볼게요. 여러분 지금 제가 가져왔는데요. 되게 잘 흐르고 되게 잘 묻고 찐득거려요. 봐보세요. 제가 한번 흐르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짱 잘 흐름 보이시죠? 되게 잘 흐르고 어, 이제 좀 안 묻는다. 바풍을 한번 해볼게요. 핫! 아니, 왜 안 되는 거지? 핫! 아니! 어. <laughs> 안 된 이유가 있어. 자, 다시 도전! 도전! 도전해보겠습니다. 핫! 아, 시 괜찮아, 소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바풍은 안 되네요. 음, 빨풍은 어, 하고 싶지만 빨대가 없어요. 아,
네, 이번에는 제가 야, 그거 어디 갔어? 슬라임. 아, 여기 있구나. 슬라임이 아니야.
어, 되게 느낌이 좋아요.
이렇게 이거 이거 튕기는 건데, 어, 저기 지금 저희 이렇게 양생이.
이거 지금 일단은 진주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진주만 만져볼게요. 진주만.
야, 좀 재개가 있다.
<laughs> 음, 그러게. 이렇게 붙는 거 보니. 음, 여기다 조그만 슬라임 넣어볼게요.
이거 초록색 통통이라고 할게요.
이 정도?
초록아, 초록, 초통아, 초통이라고 부를게요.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좀 섞, 조금만 섞어볼게요.
초통아, 초통아, 안녕, 초통이.
두 점만 섞어볼게요.
초록이와 총, 통통이를 섞어서 초통이라고 할게요. 와우, 돌아간다.
초통이? 이상한데 약간? 초통형? <laughs>
<laughs> 초통이,
아, 되게 야, 어, 진짜 이제 진짜 액괴가 됐어요.
통통이, 통통이.
진짜 진주 액괴 조금 나온 진짜 진심 액괴.
여기다가, 어.
진심 진, 야, 거기 먼지 있는데 그렇게 하면 어떡해.
알았어. 원래 문제.
아, 진짜.
아, 나 진짜 액계 반짝이 있었어. 진짜로 진심 레알.
어, 알았어. 너의 말은 이제부터 듣기 싫어졌어.
안녕.
아, 되게 느낌이 짱 좋아. 짱 꿀꿀꿀. 어, 나 근데 이렇게나 찍었는데 삼 분밖에 안 됐어. 아, 빼는데 시간이 다 갔구나. 그러고 보니까.
응.
<laughs>
빼는데 한 오 분 걸렸어.
그러게. 점점점. 음, 진주 액괴 따로 보관하고 슬라임 따로 보관하고 진주 따로 보관할게요.
그러게 짬짬.
진주. 음, 그러면은 여러분 안녕.